자, 이번에는 암반사면을 예를 들어서 하겠습니다. 자, 당초에 원지반에 이렇게 있었는데, 자, 이런 식으로 암반사면이 조성이 되었다 고 생각해 보겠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에 만약에 절리가 있어 가지고 파괴면을 이루고 있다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그래서 이 암체의 무게가 있겠죠. 자, 이 암체의 무게가 이런 방향으로 W라는 방향으로 작용하고, 이때 절리의 경사각을 알파라고 이야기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 암체 무게 W는, 자, 이 방향의 분력이 있고요, 이 방향의 분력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자, 이 방향의 분력은 T라고 해서 파괴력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 방향의 분력은 자, N이라고 해서 연직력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서 자, 요것이 알파이면은 요 각도도 알파가 됩니다. 알파가 되고, 자, 요 전체 암체의 무게 W가 있다면은, 자, 이 W는 이런 식으로 노멀, 즉 연직력으로 작용을 하죠. 이 연직력의 값은 W에다가 코사인 알파가 되고요. 파괴력 요 T는 뭐가 되겠습니까? W에다가 요것이 알파니까 요 파괴력은 W에다가 사인 알파 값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조금 전에 자, 여기에 인장균열 내부의 수압이 물이 찼을 때 수압이 이 V라는 수압이 이 방향으로도 작용하고 이 방향으로도 작용한다 그랬죠. 자, 그래서 이 수압을 V라고 이야기하면은, 자, 요때 요 값은 자, V에다가 코사인 요 알파 값이 되죠. 코사인 알파 값이 되고, 요 값은 V에다가 사인 알파 값이 되겠습니다. 이때 V는 인장균열 내의 수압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자, 그렇게 하고, 자, 당초에 이렇게 해서 사면 내부의 지하수가 이 상태로 되어 있었는데, 낮았는데 배수 상태였는데, 여기서 배수 상태로 이야기합니다. 자, 비가 많이 와가지고 침투가 되어가지고, 침투, 침투는 영어로 하면 infiltration이라고 이야기하고요. 유, 표면 유출은 influence라고 이야기하는데, 영어까지 적으면 좋겠습니다만은 일단 침투.
침투가 돼 가지고 또는 이렇게 물이 들어가서 위로 물이 올라오는 방향도 방향으로도 생각할 수 있겠죠. 뭐 어떻게 되었든 간에 여기서 지하수가 이렇게 상승을 했다. 그래서 상승을 해서 비배수 상태가 되었다. 배수가 되지 않고 있다. 이렇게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 상승된 물의 높이만큼 델타 H만큼 상승이 되었다면은 여기에다가 물의 단위 중량을 곱하면은 델타 U라는 가행된 간극수압이 발생하는데 이 단위 면적당의 간극수압이고요. 전체 수압으로 치면은 이것을 우리는 U 또는 J라고 해서 상향의 침투력인데 또는 침투압인데 이것을 우리는 양압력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양압력, uplift pressure, uplift pressure죠. 이 uplift pressure는 이 연직력의 반대 방향으로 이렇게 작용을 합니다. 이게 양압력입니다. 자, 여기서 제가 사면의 안전율 공식을 한번 적어 보겠습니다. 자, 사면의 안전율 에프에스는 파괴력분의 저항력 N 있죠. N. 파괴력분의 저항력인데 이 저항력에다가 이 방향으로 이 저항력이 변환되기 때문에 이 경계면에 마찰 계수가 있는데 이 마찰 계수는 토질역학에서는 탄젠트 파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이 절리 속에는 고유의 점착력 값이 있습니다. C라는 점착력 값이 있게 되고요. 자, 요런 식으로 쓸 수가 있겠죠. 요때는 어떤 상태인가 하면은 건기시 물의 영향이 없을 때, 자, 우기시 물의 영향이 있어 가지고 인장균열 내에 수압도 차고 양압력도 작용하고 이러한 경우에는 이 에프에스 공식은 이렇게 변합니다. 자, T는 뭐죠? W 사인 알파였죠. W 자, 사인 알파에서 자, 여기서 미끄러지는 힘이 추가되었는데 요 힘이 추가가 되었습니다. 요 힘은 뭐라고 이야기했습니까? V 코사인 알파. 인장균열 내부의 수압이라고 이야기했죠. V 코사인 알파가 작용을 하고요. 자, 그 다음에 C 값이 있고 플러스 하기는 이때 N은 이 방향의 노말력이라 그랬죠. 그래서 N이 있었는데 여기서 사면 내부의 비배수 상태, 지하수 상승에서 양압력이 작용하면은 양압력만큼 감소하겠죠. 또 그리고 인장균열 내에 수압이 있었는데 이 수압이 위로 작용하는 압력이 있는데 이것을 V 사인 알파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이것이 V 사인 알파 값. 이렇게 한번 우리는 적어 볼 수가 있겠네요. 자, 이렇게 있고 여기에다가 어떻습니까? 탄젠트 파일을 해주면 되겠네요. 자, 그러면 어떻습니까? 건기시는 통상 사면 안전율이 일 점 삼 정도로 보고 우기시는 일 점 이 이상으로 봐야 되는데, 자, 당초 건기시 이렇게 사면 안전율이 높았다가 여기서 어떻습니까? 간극 수압도 커지고 인장균열 내에 수압도 있어지고 또 분보 쪽에서 인장균열 내에 수압이 파괴력으로 작용하다 보면은 이 안전율이 어떻습니까? 상당히 낮아져 가지고 일보다 적어질 수도 있겠죠. 자, 그러면 어떻습니까? 산사태가 발생을 하고 사면 붕괴가 발생을 합니다. 자, 근데 이것이 암반 사면이 아니고 이 하부 지반이 단단하고 붕적토 사이에 있는 어떤 토사 지반이라면은 최초 인장균열의 수압 때문에 이 부분이 살짝 사면이 파괴가 일어나면서 전체를 같이 물처럼, 물처럼 쓸고 내려가는 경우가 있겠죠. 이것을 우리는 토석류 산사태라고 이야기합니다. 토석류 산사태. 그래서 이 토석류 산사태는 일반 자연산에서 있을 수 있고 도로 쪽에서 토석류 산사태가 발생할 수가 있습니다. 토석류 산사태는 도로 등에서는 바람소리가 아주 시끄러워졌습니다. 분면 도수로 주변에 흙을 쓸고 내려가면서 도로 하단을 치고 내려가는 것을 도로의 토석류 산사태라고 이야기합니다. 자, 도로 절도사면이 이렇게 있었는데 여기 종배수 도수로 구조물이 있는데, 자, 이 주변에 비가 많이 와가지고 흙하고 물이 같이 도수로 주변을 끌고 내려가면서 이 도로를 이렇게 덮쳐가지고 토사가 왕창 쌓이는 이 현상을 도로 현장에서 또는 도로 구조물의 어, 토석류라고 이야기합니다. 토석류 영어로 하면 debris라고 이야기하죠. D B R I S. 도로 현장에서도 토석류 산사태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어, 궁극적으로는 이 배수 구조물이 사면 안정을 유지하기 위해서 하는 거고, 더 구체적으로 이야기하면은 토석류 산사태라든가 토석류 사면 붕괴라든가 도로 사면의 붕괴를 방지하고 하기, 하기 위한 기능이 가장 중요한 기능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자, 배수가 안 되면은 여기에서 배수가 안 되면은 자, 여기에서 뭐가 커졌습니까? 이 T에서 T 값이 커졌죠. 그러면서 안전율이 감소를 했고, 자, 땅속으로 물이 침투하면 어떻습니까? 이 양압력이 커지면서 어떻습니까? 아, 양압력이 커지면서 이 전체 값이 적어지면서 또 안전율이 감소를 했네요. 자, 그래서 이 위에 이 부분은 전단 강도라고 이야기할 수 있고요. 이 하부 파괴력은 전단 응력이라고 이야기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사면 안정에서 강우에 의해서, 강우에 의해서 인장균율의 수압이라든가 표면수 유출이 일어났을 때는 사면의 전단 응력이 커지고요. 내부로 침투해서 양압력이 커지면 사면의 전단 강도가 적어지면서 안전율이 감소해서 산사태가 일어나거나 사면 붕괴가 일어난다. 자, 그래서 이 출제 문제에 대한 핵심적인 어떤 배경은 이것들이죠. 사면 안정이 핵심적인 내용이다. 자, 이 정도만 알면 어떻습니까? 여러분들이 준비되어 있지 않다 하더라도 얼마든지 이 문제에 대한 답을 쓸 수가 있겠죠. 자, 그리고 나서 평소에 여러분들이 공부한 내용대로, 내용대로 이 그림 하나 그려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런 온지반이 있었으면은 이런 형태로 절도를 해서 성토를 했습니다. 자, 그래서 산이 이렇게 형성이 되어 있는데 이 여기에 있는 물들이 치고 들어오지 못하게 하기 위해서 여기다가 뭘 합니까?